자, 어, 항등식 사십오 페이지에 사십팔 번부터, 사십오 페이지 사십팔 번부터 할게요. 어,
못생겼어요.
새끼야! <laughs> 자, 사십팔 번, 어, 다항식 에프엑스를 뭐란데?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전체 제곱으로 나누어 떨어지고요. 큐엑스죠? 그 다음에 나머지 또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나눴을 때 몫을 Q prime X라고 나머지를 오라 하자. 그지? 그런데 야, 에프엑스를 뭐 하라고 했어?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전체 제곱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삼이잖아요. 그랬을 때 나눴을 때 나머지를 구하랬지. 여기는 그럼 Q double prime X라고 하자고. 지금 장소에 협소해서 좀 글씨가 안 좋은데 그냥 보시길. 칠판이 겁나 더럽네.
인정.
음, 지우개가 좀 그래. 자, 그럼 봐봐. 봐봐. 자, 얘 몇 차야? 삼 차지.
네.
그지? 삼 차니까 나오는 건 몇 차여야 되니? 알엑스가?
이 차.
그지? 네가 이 차지. 그러니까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C 이런 형태란 말이야. 그지? 그런데 에프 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전체 제곱으로 놨다는 얘기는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전체 제곱으로 나온 거잖아, 지금. 그지? 그럼 묶어내면 엑스 마이너스 삼 큐 double prime X가 될 거고. 그지? 이 차 나갔으니까 여기도 이 차 나가야 되는 거지. 그지? 왜? 일 차로, 이 차로 나왔으면 일 차 나와야 되니까 이 차 여기 빠져나가고 나머지 일 차만 뒤에 붙어야 되는 거지. 이해되니? 이해되겠니?
네.
예.
예. 그러니까 여기는 플러스 상, 최고차항 계수만 남겨놓고 다 나갔다고 생각하자고. 알겠지?
예.
네.
알겠지? 자, 이렇게 된 거야. 근데 나머지가 없는 거잖아, 지금. 그지?
맞아요.
그러니까 영이, 영인 거지, 영. 그럼 다시, 자, 그런데, 그러면 너를 풀면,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전체 제곱에 엑스 마이너스 삼 큐 double prime X 플러스 A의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전체 제곱이야, 지금. 이렇게. 그런데 뭐해? 얘가 뭐니, 얘가? 어, 비었어. 계산. 얘가 뭐야, 얘가? 여기서 얘기하는 게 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오란 얘기는 너는 F에 얼마 집어넣으면 삼 집어넣으면 그게 오란 얘기지. 그지? 그럼 여기서 삼 집어넣으면 되죠, 이렇게. 삼 집어넣으면 얼마야? 여기 거는 싹 다 영 되고 삼 집어넣었으니까 얼마지? 이니까 사 에이지. 사 에이인데 그게 오니까 A는 얼마야?
사분의 오.
사분의 오가 되겠지, 이렇게. 그지? 자, 그래서 알엑스를 구하면 결국 알엑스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알엑스죠? 지금? 그지? 그러니까 사분의 오 곱하기 x 마이너스 일 전체의 제곱이 우리가 구하는 나머지 알엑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사십구 번 볼게요. 이 사십팔 번 문제 굉장히 좋은 문제야. 사십팔 번 문제 같은 경우는 좀 주의 있게 봐야 돼요. 위에 있는 필수 예제 십 번하고 똑같죠? 유형이. 되게 중요한 문제니까 꼭 알아두시고. 자, 좀 지울게. 다 지우고 하자. 사십구 번 같이 볼게요. 사십구 번. 다항식 사십구 번입니다. 다항식 에프엑스를 뭘로? x제곱 플러스 일로 나누었을 때, 자, 몫을 q x를 하고 나머지 너희들은 빨리 풀어라. 나머지가 x 플러스 일이라고 했고요. 그 다음에 또 f x를 어떻게? x 마이너스 일로 나눴을 때 몫을 q 구별하기 위해서 그냥 prime이라고 붙일게. x 나머지가 플러스 또 사래요. 그럼 봐. 자, f x를 x 마이너스 일 곱하기 x의 제곱 플러스 일 q double prime x라고 할 때 나머지를 구하라 했지 또. 그럼 얘 몇 차다? 얘들아?
녹차.
뒤질래? <laughs> 자, 이 차죠, 이 차. 이 차니까 그 형태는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똑같이 bx 플러스 c인데, 그지? c인데, 자, 여기서 지금 뭐라 그랬어? 여기서 x제곱 플러스 일로 나눠서 나머지 이거라 했지. 그러면 자, 이 식에서 x의 제곱 플러스 일로 이렇게 묶어봐. 그럼 얘로 나눈 거잖아, 결과적으로는. 그지? 그럼 요거, 요거가 안으로 들어오니까 x 마이너스 일에 q double prime x고, 얘가 지금 나머지가 이 차면, 그지? 이 차면 이 차 나눠줘야 나가는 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어떻게 돼? 플러스 a 그냥 두고, 그지? 그 다음에 나머지가 얼마라 했어? X 플러스 일 이렇게 된 거지. 이해할 수 있겠니? 이해되겠니? 그지? 자, 그러면 f x는 다시 풀어서 쓰면, 자, 플러스 a x제곱 플러스 일 플러스 x 플러스 일인데 여기서 뭐라 그랬어? 여기서 어, 선생님 에프 일의 값이 사군요. 일 대입합시다. 에프 일이라고 얘기하는 너는 사인데 싹 다 영 되고 일 집어넣었으니까 이 에이 플러스 이죠. 그러니까 a가 얼마예요? 일이죠. 그럼 우리가 구한 r은 x는 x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이가 정답이겠죠. 이렇게.
그죠? 자, 그 다음에 어, 넘겨서 또, 자, 오십사 번이죠? 네. 그러면 팔 좀 걷죠? 자, 오십사 번을, 아, 칠판 되게 좁다. 혼자 수업하려니까 별로 썰렁, 썰렁해요. 엄청 썰렁하죠? 그죠? 네. 자, 오십사 번 좀 붙여서 할게. 자, f x 마이너스 이를, 이가 뭘로? x의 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육으로 나누어 떨어질 때 큐엑스라고 합시다. 됐죠? 자, 그랬을 때 우리가 구하는 건 f x 플러스 이를 x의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x로 나눴을 때 몫을 q prime x라고 나머지 이 차니까 일 차 a x 플러스 b라고 두면 되겠죠. 나머지를 구하려네요. 자, 그러면 봐봐. 자, 여기서 준 게 있잖아, 지금 여기서. 그지? 얘 일단 인수분해. 요거 인수분해하면 어떻게 돼요? x 마이너스 이 곱하기 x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잖아. 그지? 그러면, 자, f에다 얼마 집어넣니? 이 한번 대입하면, 그지? 마이너스 이는 싹 다 영 되고 영이지. 그러니까 에프 이가 얼마야? 이인 거고요. 그죠? 그 다음에 삼도 마찬가지로 넣으면 싹 다 영 되니까 에프 삼도 이가 되는 거지, 이렇게. 되니? 자, 조건 두 가지가 나왔어요, 지금. 컨디션이. 자, 그랬을 때, 지금 얘도 인수분해를, 여기 인수분해를 하시면, 얘가 얼마죠? x 곱하기 x 마이너스 일이죠. 그러니까, 첫 번째, x에다 얼마 집어넣어? 영 대입합시다. 그러면, 영 들어갔으니까 이가 될 거고요. 그죠? 이가 얼마라 했죠? 이였죠. 싹 다 영 되고, 그죠? b가 이겠죠, 지금 그러면. 영 집어넣었으니까. 그지? 자, 그 다음에 x가 이제 얼마 집어넣어야 돼요? 일 집어넣으면 되죠. 일 집어넣으면 얼마예요? 삼이죠? 에프 삼도 이라고 그랬는데, 그러면 a 플러스 b가 이인 거죠. 그럼 a가 얼마예요? 영인 거죠. 되니? 그러므로 우리가 구하는 나머지는 a가 영이니까 값은 그냥 이겠죠. 이렇게. 됐죠? 자, 그 다음에 넘어가서 어. 자, 사십구 페이지에요. 이십칠 번하고 삼십 번이 이십칠 번 일 번 말고요. 이 번 풀고 삼십 번 풀게요. 자, 요 밑에다 풀까 그냥? 밑에다 풀자. 좁으니까. 자, 사십구 페이지입니다.
사십구 페이지 연습 문제. 연습 문제. 자, 어, 번호 이십칠 다시 이 번 갈 거예요. 자, 등식 에이엑스의 세제곱 플러스 비엑스의 제곱 플러스 씨엑스 플러스 d라고 할 때 그게 삼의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전체 세제곱 마이너스 이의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사가 x에 대한 항등식일 때 에이비씨의 값을 구하라. 이게 지금 뭐지? 이게? 이게 지금 뭐지? 여기 사이에 뭔가 빠졌죠, 지금? 여기가 뒤에가 이렇게 마이너스 사라고 치면 여기 사이에 지금 뭐가 빠졌어요? 그죠? 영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일이 빠졌죠? 그죠? 일 제곱 영 제곱이니까. 그지? 즉, 요게 의미하는 바가 뭐예요? 엑스 마이너스를 앞으로 묶어내면, 그죠? 엑스 마이너스를 한번 앞으로 묶어내면 삼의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전체의 제곱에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이 되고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너로 나눴을 때 몫이 이거고 나머지가 이거고, 또 이거를 뭐 한 거야? 엑스 마이너스 일로 또 나눈 거고 또 한 번 나눈 거지. 총 몇 번 나눴어? 세 번 나눈 거지. 그지? 그러니 우리는 여기서 뭐 하면 돼? 조립제법으로 쓰면 되는 거지. 그죠? 그러니 봐. 봐봐. 자, 처음 거. 자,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눴을 때 몫이 얼마? 사죠. 그죠? 몫이 사네요. 자, 그러면 보세요. 어, 어. 그러므로 d가 얼마야? d가 사죠, 사. 마이너스 사. 그죠? 마이너스 사고. 그죠? 아니, 근데 뭐 그렇게 안 해도 되나? 지금? 어, 이렇게 볼게. 아니, 좀 자리가 좁으니까. 자, 보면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눴을 때 삼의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이의 엑스 마이너스 일이고 거기에 마이너스 사 하고, 그 다음에 자, 요거 그대로 두시고 삼에 한 번 더 나누자고. 엑스 마이너스 일 몫을 한 번 더 나눈 거니까. 그지? 자, 몫을 더 한 번 더 나누면 엑스 마이너스 일 삼의 엑스 마이너스 일에 마이너스 이고 나머지는 영일 거고. 그지? 한 번 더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누기 숫자 볼게. 삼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눴을 때 이게 되는 거죠, 이렇게. 이해되겠니? 이해되겠지? 그지? 그래서 어 뭐야?
첫 번째 d는 얼마? D는 지금 이게 d고요. 그죠? 마이너스 사. 그러니까 지금 얘 계속 쓰면 어떻게 되는 거야? 이렇게 되는 거죠? 지금. 한번 이렇게 나눴더니, 그지? 그게 마이너스 사고, 한 번 더 마이너스 일, 아니 플러스 일, 플러스 일. 그랬을 때 그게 얼마야? 지금 영이고, 한 번 더 나눴더니 일로, 그게 얼마지? 마이너스 이죠? 그죠? 그게 이제 삼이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죠? 그렇죠? 그러니까, 자, 최고차의 계수 얼마? A가 일단은 삼이고요. A는 삼. 그죠? D는 얼마? D는 마이너스 사가 될 거고, 전개했을 때, 그지? 전개했을 때 여기에 x제곱의 차수가 얼마니? 구죠. 그죠? 구죠, 구. 구에다가 마이너스 이니까, 그지? 앞에까지 y다. 얼마냐, 지금? 다 더해가는 건가? 잠깐만, 여기 계산하면 안 되네? 선생님 지금 암산이 없는데, 암산이. 그러면, 처음에 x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제곱 플러스 삼이죠. 구죠. 마이너스 구에다가 이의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십일이죠. b가 얼마예요? 마이너스 십일이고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삼 엑스인데 여기 계산하면 얼마지? 여기 이니까, 그죠? 마이너스 이 플러스 사죠, 이렇게. 그러니까 사 엑스니까 c는 칠이 되겠죠, 칠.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삼십 번 볼게요, 삼십 번. 네. 자, 삼십 번. 아이고, C가 칠이 아니고 십삼이구나. 잘못 계산했구나. 지금 계산 얼마니, 이거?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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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죠, 구. 계산, 계산 잘못했네요, 그죠? 구죠. 구에다가 십삼이죠, 십삼. 십삼.